실피니 분명 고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이르니 오늘 백발헌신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한늘 쓸데있나. 엄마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녹음방초승화시라. 예쁜 더위일로 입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갈로 상풍 요란해도 제주얼개를 꽃피지가 않는 왕국 단풍도 어떤고.
잘해요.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모한 천찬바람에 백솔만 벌벌 휘날리어 세계가 되고 보면은 설백 설백 천지백원이 모두가 백발을 벗이로구나. 오직 세월은 탓없이 흘러가고 얘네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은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말 들어보소. 인생이 모두가 팔십을 산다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지나면 단 사십도 못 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은 폭망산 천에 흙이로구나. 사후에 만반신수는 불여 생전에 일배주만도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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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그렇지 개수나무 깎아들이다 대라고 매달아 놓고 콕콕 투시하는 놈과 부모 무료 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으다가 저 세상으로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본님네들 서로 모아 안주 한잔 더 먹소. 덜 먹게 하면서 더 그드렁거리고. 대동문화에 오신 분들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고 우리 조상열 대표님 또 김성우 이사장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거드렁거리고 돌아옵시다. 감사합니다.